네스프레소 캡슐 재활용 박스 조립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내부 구성품을 확인해 주세요. 각 박스에 사용될 재활용백 세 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박스 내부를 살펴보면 박스 상단면에 조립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립 순서대로 각 박스면에 숫자가 있고 재활용백을 묶는 데 사용할 케이블 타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박스를 펼쳐주세요. 펼쳐진 박스 양옆을 세워 박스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재활용 박스 각 면에는 숫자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표시된 숫자 일 번, 이 번, 삼 번 순서로 각 면을 박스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사 번 면은 삼 번 면 가운데 홈에 구부려 끼워주세요. 그리고 박스 하단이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테이프를 꼭 붙여주세요. 다음과 같이 네스프레소 캡슐 재활용 박스 하단면이 완성됩니다. 박스를 올바르게 세워주세요. 박스 오 번 면과 육 번 면을 살짝 접어 준비해주세요. 칠 번과 팔 번 면을 접어 직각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접혀진 칠 번, 팔 번 면 안쪽으로 구 번 면을 접어 뚜껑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접혀진 구 번 면은 칠 번, 팔 번 면에 고정되도록 돌출된 부분을 홈에 끼워 넣습니다. 뚜껑을 만든 후 십 번 면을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십 번 면에는 조립 설명서가 있으니 언제든 참고하세요. 박스 양옆 십일 번 면을 접어 넣어주세요. 재활용 백을 펼쳐 박스 안에 넣어주세요.
재활용 박스 양쪽 십일 번에 표시된 홈을 확인해 주세요. 십일 번 양쪽 홈에 재활용 백을 살짝 접어 걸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박스 양옆 손잡이 부분을 밀어 넣어 박스 손잡이를 만들어주세요. 커피 캡슐이 박스 안쪽에 표시된 영역까지 채워지면 동봉된 케이블 타이로 재활용 백을 묶어주세요. 재활용 박스 뚜껑은 택배 배송 전 반드시 테이프로 밀봉해주세요. 재활용 박스 신청 및 회수는 뚜껑에 표기되어 있는 네스프레소 클럽으로 문의주세요. 커피 캡슐은 알루미늄과 커피가루로 분리하여 캔, 자동차 부품, 농장 거름으로 재활용됩니다. 함께 만드는 좋은 커피의 가치. 네스프레소 프로페셔널.